흥미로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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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해먹자, 야.
야, 어, 야, 이천팔백 퍼센트로 개미들 호로로 짭짭했는데, 야, 내가 새로운 디파이 개념을 가져왔어 라고 해서 최근에 새로운 디파이 개념이 등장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달했잖아. 음, 어, 새로운 패턴입니까?
네, 새로운 패턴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떡락을 했었죠. 야, 이거 떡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돈을 너무 잃는 거야. 돈을 잃으니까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해.
안 하지.
투자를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야, 내가 이렇게 떡락 안 하게 만들어줄게.
오.
라면서 이제 재단 이제 직원이 나타납니다.
어.
호호호 하면서 코인 재단, 코인 재단 직원이 와가지고, 야, 이거 내가 떡락을 안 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을 생각해 왔어.
아, 뭔데?
뭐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코인을 먼저 팔게. 옛날에는 코인을 먼저 안 팔았거든요.
네.
코인을 먼저 팔게. 아이디오는 뭐냐면 아이씨오는 거래소에서 했, 아이씨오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어, 지갑으로 해가지고 산 거죠.
네네.
똑같습니다. 아이디오도 아이씨오랑 똑같은 거예요.
이름만 바뀌었어요.
네, 이름만 바뀐 거예요. 아이디오라고 선판매, 코인 상장 전 선판매 형식입니다. 내가 획기적인 방법이야. 코인을 상장하기 전에 너희들에게 먼저 팔게. 이거 사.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팔았는 그 돈으로 이 코인을 사줄게. 그러면 가격이 떡락 안 할 거야. 라는 개념이 등장한 겁니다. 코인을 먼저 팔고 그 돈이 먼저 모이면 그 돈으로 내가 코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내가 이 돈으로 매수해 줄게 라는 개념이 이번에 등장을 했었고, 이번에 등장한 이 개념을 사람들은 무엇이라고 부르냐? 디파이 이 점 영이라고 부르는 요즘 유행하는 단어예요. 요즘 최근 한 달 동안 유행하는 단어입니다. 디파이 이 점 영이라는 단어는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가 되는 겁니다.
냄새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사실 이게 불가능한 게 뭐냐면 처음에 물량을 얘네들이 사준단 말이에요. 그죠? 물량을 사줬어. 그러면 물량 가격이 싸지면은 사실 기존에 있던 걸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가격이 떨어지는 거를 보진 않잖아.
아, 그죠, 그죠.
그리고 가격이 올라가게끔 얘네가 해준다면 사준다. 그럼 가격이 올라가면 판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이게 끝까지 이어지느냐?
음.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냥 나는 코인 일단 먹고 나서 시중에 있는 거 내가 지금 백억 원어치 팔면 야야 매수했어!
음.
이렇게 했어. 기다려! 구십구억 남았어. 뭐 이런 느낌 아닐까?
아, 그렇죠. 참 신기합니다. 요즘 디파이 이 점 영에 대해서 참 아무리 공부해도 이게, 이것도 사기 구조인데 대부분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걸 또 해! 이게 다단계 하시는 분들이 매번 하시는 말씀이지만 초기 시장은 돈이 될 거야.
맞아.
초기 나는 이제 첫 번째니까 돈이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하십니다.
음. 그래서 코인 재단에서 유동성 풀을 제공해준다. 코인 재단에서 내가 선판매한 그 돈으로 이렇게 코인 두 개를 예치하는 유동성 풀을 제공해주고 나는 이 유동성 풀에 나도 들어가서 투자하면 된다 라는 이 개념이 디파이 이 점 영인데 요즘 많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왜요?
정말 많이 좋아요.
아, 초반엔 가격이 올라서 그런가요?
가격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 이자율이 좋거든요.
네네. 어,
왜냐면 재단에서 사주고 그 재단에서는 고맙다라는 의미로 이자율을 엄청나게 높게 측정합니다.
어, 얼마나 높길래?
이자율 아까 이천팔백 퍼센트였죠.
네네.
무려 천이백칠십팔만 퍼센트입니다. 일 년에 천이백 퍼센트 수익.
야, 이게 이것도 좀 그렇지만 일 년에 수익률이, 아, 이건 백 퍼센트 사기죠?
네, 자, 이거를 여러분들 이거 느낌 안 와. 천이백 퍼센트라면 느낌 없지. 내가 느낌 있게 바꿔줄게요. 삼백육십오 일로 나누고요. 이게 일 년 수익률이에요.
네네.
일 년 수익률이 천이백 퍼센트예요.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죠. 삼백육십오로 나누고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죠. 이십사 시간으로 나누면 뭐냐? 한 시간당 내가 여기에 한 시간만 예치하더라도 수익률이 천사백오십구 퍼센트를 보장한다라는 게 이번에 등장한 디파이 이 점 영입니다.
야, 이걸 누가 봐도 사기죠?
한 시간에 천사백 퍼센트. 열네 배. 개판 나겠죠?
어, 백억 넣어놓으면 천사백억이 돼서 돌아오는 한 시간 만에
아유, 마법이야. 한 시간만. 한 시간만에. 얼마나 달달해. 이렇게 돈이 복사가 되는 형식으로 만들어 놓고 재단에서는 가격을 방어해 준다라고 믿음을 줘가지고 진짜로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했었고, 이것 때문에 가격이 초반에
방어가 됐습니다.
방어가 됐고 올랐어요. 얼마나 올렸냐? 육천삼백 퍼센트.
오.
사 일 동안 이제 거의 몇 배죠? 육백삼십 배인가? 예, 육백삼십 배 정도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결국엔 무슨 구조예요? 아니, 한 시간마다 이자율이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없는 돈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돈이 계속 누군가 만들어지고 있으면 매도세가 나오겠죠.
아, 그쵸?
그럼 매도가 계속 되면 가격이 떨어지겠죠?
야, 재단에서 뭐 그 매도 막으려고 물량 미리 팔았다며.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우리 형님들 내가 코인 먼저 팔았잖아.
이 돈으로 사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이 돈 다 썼어. 형들 미안해. 돈 다 써서 우리 거지야.
돈이 없어.
어, 돈, 돈 다 썼어.
어, 돈이 없어요. 형님들이 사준 거보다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우린 지금 돈이 없다.
네, 돈 다 썼어. 돈 다 썼어.
네, 돈이 없어가지고 거지가 됐기 때문에 사줄 수가 없네.
예, 그래서 미안해. 방어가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가격이 이렇게 쭉. 형, 형들, 그, 우리가 돈을 그, 어디지? 한 여쯤에서 다 썼어. 아, 농담입니다. 얘네들이 이렇다는 건 아니고 표현이 이랬던 거예요. 야, 우리가 저번에 떨어질 때 돈을 다 써서 형들 미안해. 오링 났어. 돈을 다 써가지고 떨어지는 거 방어 못한다, 미안해. 라고 해서 이번에 디파이 이 점 영 코인들이 다시 단기적으로 올라갔지만 전부 다 떡락을 하는 사건, 이런 디파이의 광기가 또 벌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근데 꼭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진짜 나는 획기적인 걸 찾아냈다. 내가 이제 암호화폐 몰두하시다 보면 전문가들이 당해.
음,
그러니까 나름 내가 코인 시장에 오래 있었고 나는 고인물이다. 그래서 나는 국내 시스템뿐만 아니라 해외 시스템도 많이 이용한다. 나는 뭐 자유롭게 코인 시장에 활기친다라고 생각하는 어설픈 애들이 당합니다.
그렇죠.
이게 초보자들이 당하는 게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이게 당할 수가 왜 해외로 지갑 본-, 인송해야 되지, 그 예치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초보자들은 못해.
어려워요.
어, 근데 이 정도 할 줄 안다라는 건 어느 정도 숙련치가 찬 고인물들이라는 건데 고인물들이 당해요.
음.
그리고 DeFi 시스템이 진짜 scam이냐, 뭐 뉴스나 이런 거 보면은 DeFi가 뭐 획기적인 탈중화 어쩌고저쩌고 나오잖아. 시스템 자체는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DeFi다 그럼 내가 여유 있는 자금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이 여유 있는 자금을 예치를 시켜요. 그러면 DeFi 하는 회사에서 뭘 합니까? 돈 필요한 사람한테 대출을 해줘요.
그쵸.
그러면 뭐가 생겨요? 이자가 생기죠. 그러면 여기에 코인을 하나 넣는다고 생각해보자. 여유 자금을 예치를 했으니까 얘네가 코인을 준다고 얘기를 해요. 뭐, 뭐가 됐든. 그러면 이게 스테이블 형식의 코인이라면 사실 여유 자금을 넣어놔서 이자를 받는 형식으로 굴려주고 돈이 필요한 사람들은 가져다 쓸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DeFi 자체가 구조는 괜찮은데 이러면 돈이 안 되죠.
그쵸.
돈이 안 됩니다.
음.
이거를 누가 이용을 합니까? 이거 이자 수익 개발 몇 프로 줘요? 찔끔 줍니다. 연수익, 연이자 뭐 오 퍼센트. 그래서 뭐 칠 퍼센트, 많이 줘야 칠 퍼센트겠죠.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용을 할까? 여기서 레버리지 땡긴 사람들 있다고 쳐도 이 여유 자금을 넣고 이렇게 순환 구조로 해서 나오는 코인 이자를 어느 정도 이제 입금한 사람한테 돌려주는 형식으로 한다면 사실 운영은 되지만 이제 떡상이 없죠. <laughs> 우리가 코인 시장 들어가는 건 떡상, 떡상이 없죠. 그래서 이 시스템이 아직까지는 활성화가 덜 돼 있고 그래서 잘못 들어가면 물린다 라는 게 팩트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자체는 제대로 이용만 한다면 진짜 이 뭐, 뭐, 뭐 대부업이죠. 대부업으로서 어떻게 탈중화로 어떻게 할 수는 있겠지만 인기가 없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고, 이걸 하는 재단들이 뭐랍니까? 네, 돈이 안 되니까 코인을 계속 만들어요.
코인 찍어내고 팔아먹고.
음, 그래서 이런 시스템으로 이제 예치를 하면 이자를 주고 이렇게 이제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그런 회사들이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코인을 찍어내고 말도 안 되는 DeFi를 만들고 하는 게 현실이에요.
네, 그런데 이게 정말 DeFi 시장의 또 하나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회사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회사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개발자에 대한 정보는 없어요. 아무것도 이 사람들의 실체를 몰라요.
음.
그러면 뭘 할 수 있냐면 분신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 이거 만들고 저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그렇죠. 내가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사이트 만드는데 돈 들어갔죠. DeFi 시스템 만드는데 돈 들어갔고 코인 만드는데 코인 소스나 이런 개발에 돈 들어갔어요. 한 번 만들면 이미지만 바꾸면 돼.
아, 이거 우리 다 가지고 있어요.
음.
<laughs> 우리도 이제 연구한다고 저희도 사이트 개발했고 DeFi도 개발했고 시스템도 코인도 다 개발이 돼 있거든요. 근데 그냥 저희는 심심해서 또 이제 뒤에 잡스가 다 가지고 있는데 사실 돈이 없, 이게 굉장히 쉽습니다. 이거 시스템 필요한 사람 있으면 <laughs> 내가 무료 배송해줄게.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이거 외주로 해가지고 몇백에 팔더라고요.
예, 이거 몇백만 원이면은 시스템 뚝딱입니다.
그러니까 한 대충, 야, 대충 한 오백만 원 주고 저거 시스템 사가지고 DeFi 하나 만들고 사람들한테 텔레그램, 다단계 달, 텔레그램에 퍼뜨려가지고 사람들 설거지 시키는데 단돈 오백이면 된다.
예. 예. 그래, 한두 명만 사줘도 몇백 몇천 버는 거니까 많이 먹으면 몇십억 먹고.
음.
이게 그래서 DeFi 시스템이 지금 흑화가 됐어요.
네. 요즘 클레이튼 네트워크에서 진행되는 대부분의 디파이들은 단돈 오백만 원짜리 디파이로 여러분들에게 사기를 실시간으로 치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야, 오백만 원이라니.
얼마예요, 그러면?
야, 이더 기반으로 하면 그 정도 들어갈 수 있지만 클레이 기반으로 하잖아.
네.
코인 생성 비용이 싸.
아, 클레이튼은 좀 더 싸다.
네, 백만 원이면 충분히 가능해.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
네, 사이트부터 코인까지 백만 원이면 모든 게 완성이 되고, 이거를 텔레그램 방에서 우쭈쭈 우쭈쭈 해서 이제 유저들이 사면은 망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최근에 텔레그램 방 중에서 이것저것 시황이든지 뉴스든지 올리는 텔레그램 방에 프로모션을 좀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가지고 그쪽에 소개를 많이 시키더라고.
저 프로모션으로 이제 사가라.
네.
사기죠.
사가라 아니면 이제 선물량이다 선채고 물량이다 하면서 파는 경우가 많으니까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단돈, 여러분들이 거기에 돈 몇백 넣을 것도, 몇백 넣을 돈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도 있는 쓰레기 구조가 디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디파이 구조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노리시는 이런 이상한 헛짓거리 하지 마시고 제발 좀 안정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라리 그 돈 있으면은 이더리움 비트코인을 더 사시는 게 맞아요. 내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거잖아요. 돈을 벌고는 <clears throat> 싶지만 단기간에만 벌려고 하니까 이런 디파이라든지 뭐 이런 뭐 이상한 다단계라든지 이런 자발트라든지 계속 건드리면서 일단 개미 유저들이 마이너스에 계속 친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우량한 종목을 들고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비트가 조정을 받아도 걱정이 없단 말이야.
음. 그쵸.
그래서 걱정, 내가 투자를 했을 때 걱정스럽다라고 생각하면 사면 안 되는 거였고, 사놓고 편안하다 하면은 괜찮은 겁니다. 근데 대부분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놓고 걱정스러워서 이제 한 시간마다 이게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발 내가 사놓고 불안하다 하시면 파시는 게 맞아요.
음.
그리고 제발 좀 단기간에 수익률만 보고 투자 안 했으면 좋겠고, 나는 초기 투자자이기 때문에 나까지는 돈을 벌겠지 라는 생각에 다들 골로 갑니다.
그쵸.
물론 나까지는 해서 한두 번 먹을 수는 있어요. 먹을 사람도 있고. 하지만 이게 습관이 되잖아요. 내가 백만 원 갖고 해서 한두 번 먹어서 이억 삼억이 됐어. 야, 그러면 욕심 때문에 또 하게 되는데 또 하면 얘처럼 돼? 당해.
사기 당했어요.
네, 마지막은 네, 한 번에 갑니다.
어, 그러다 한번 당합니다. 한 번 당해요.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길 바라고, 제발 플레이 투 언 이것도 이제 쌀먹 게임도 요즘 지금 대부분 다 사기니까 조심하시고, 디파이도 조심하시고, 엔에프티도 사실상 뭐 기회창이다 뭐다 몇 배씩 몇십 배씩 올라갔다 하는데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네네. 그 나는 나는 만약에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사이트라든지 실체가 없는 거래소에서 이렇게 하라고 한다면 나는 못하겠지만, 차라리 우리나라에서 인증되어 있는 뭐 은행들 많잖아요.
음.
뭐 이제 한국은행에서 디파이를 한다. 뭐 내 비트코인 예치할 수 있죠. 뭐 신한은행이 됐든 국민은행이 됐든 얘들이 내 비트코인을 내가 예치시켜주고 이자를 준다. 그러면 나는 예치할 마음은 있어.
그쵸.
근데 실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회사의 이 다단계 디파이 시스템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무슨 생각일까?
음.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되죠.
그 다단계 하는 사람들이랑 똑같아.
일단 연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다 사기예요. 이 펀디엑스가 그랬거든?
그렇죠. 음.
<laughs> 펀디가 옛날에 그 옛날 옛적에 이 이자 많이 줄게 해서 가격 올려놓고 유저들 털어먹은 게 펀디엑스.
그쵸.
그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자 안 주죠?
어.
어, 어, 이제 안 줘. 왜? 우리 거지 됐거든.
펀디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물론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뭐 리플도 그렇고 이오스도 그렇고 초기의 시장에서는 다단계로 판매가 됐지만 사실 뭐 중요한 거는 이제 디파이라든지 진짜 이런 시스템, 이런 업체들한테 내가 이 소중한, 내 작고 소중한 시드를 넣으실 거면 진짜 그나마 좀 큰 회사고 실체가 있는 곳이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